안녕하세요. 믹스앤매치 엠씨 유인나입니다. 네.
네, 정말 많이 와주셨네요. 예, 너무 많이 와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와이지의 새로운 보이그룹의 멤버를 결정짓는 믹스앤매치. 지난 육 개월간 치열한 서바이벌을 해왔던 우리 아홉 명의 연습생들이요. 드디어 오늘 파이널 매치를 펼치게 됩니다. 파이널 매치가 끝나고 일곱 명의 멤버가 확정되면요. 아이콘이라는 와이지의 새로운 보이그룹이 탄생을 하게 되는데요.
아, 일단 굉장히 설렙니다. 굉장히 제가 이렇게 마, 말, 평소에 말을 잘 안 했지만 우리 동생들 보면서 항상 오늘 잘 먹는지 아프진 않는지 이렇게 멀리 자식을 떠나보내는 부모의 심정을 제가 예, 이해를 했기 때문에 오늘 제가 더 긴장되고 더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파이널 매치인 만큼요. 오늘 이렇게 와이지 패밀리들이 한자리에 다 모여주셨는데요. 양현석 사장님, 파이널 매치를 앞둔 연습생들을 보니까 어떠세요?
아, 윈 때부터 시작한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어, 거의 한 이 년 동안을 왔어요. 예전에 B팀으로 시작했던 멤버들이 아, 이제 믹스앤매치라는 정말 마지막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오늘 결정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제 더 있을 것 같은 좋은 그룹이 돼서 한국 가요계와 전 세계에서 인기 있는 그룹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다들 화이팅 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그 옆에 우리 지드래곤 씨는 예, 윈 때부터 워낙 또 이렇게 연습생 친구들을 가까이서 지켜보셨잖아요. 감회가 새로울 것 같은데 어떠세요?
어, 글쎄요. 네, 어, 음, 가까이서도 많이 봤지만 저도 어, 팬의 한 입장으로도 많이 어, 관심을 갖고 항상 지켜보고 있는데, 글쎄요, 어, 어, 여러분들이 꿈꿔왔던 꿈 꼭 밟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네.
네, 그리고 콜라보레이션 매치 심사위원을 하셨던 우리 타블로 씨, 오늘 기대감이 남다를 것 같은데 어떠세요?
어, 이미 이 친구들의 랩과 춤과 어, 이들이 하는 음악의 팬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 친구들이 심사받는 기분이 아니었으면 좋겠고 우리도 심사하는 자세로 온 게 아니라 이들의 음악을 즐기러 왔으니까 좋은 무대 많이 보여주세요. 네, 너무 기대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파이널 매치에는 아홉 명의 연습생의 무대뿐만 아니라 와이지 아티스트의 스페셜 무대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오늘 무대의 주인공들이죠. 이미 아이콘 멤버로 확정이 된 비아이, 바비, 그리고 김진환, 그리고 서바이벌을 펼치고 있는 여섯 명의 멤버를 한 명 한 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